영화는?
영화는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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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된다.
에일리언이 나오는 그 외계인의 뜻의 에일리언 말고 그 에일리언, 그 디자인 자체가 제가 디자이너 <laughs> 출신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시대를 타지 않는 그런 creature 디자인인 것 같아서 그게 나오는 <laughs> 영화를 만들고 싶습니다. 언젠가.
항상 꿈꿔오는 건데 주성치 상대역? <laughs> 네. 주성치와 같은 프레임에 있고 싶어요. 네. 네.
저는 액션을 좀 정말 제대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는 동시에 제가 제 입으로 내뱉어 버리면 <laughs> 언젠가 또 너무 몸이 혹사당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또 동시에 들긴 하지만
사실 난 영화를 뭐 여러 편 찍었지만 앞으로 내가 무슨 영화를 찍고자 하는 열망 같은 게 별로 없어요. 그냥 어느 날 문득 즉흥적으로 뭔가 떠오르고 실행을 하고 그러면서 막 영화를 찍어왔기 때문에
어떤 역할이 <laughs> 주어지든 같이 만드는 분들과 잘 호흡하면서 해보고 싶습니다.
카운터 역할을, 가마탕 역할을 하면서 일상생활에서 하지 못하는 것들이잖아요. 이제 좀 약간 판타지 SF 장르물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. 나이가 좀 더 되기 전에, 아직 젊으니까 할 수 있지 않을까.
짐 자무시 영화 패터슨의 <laughs> 아담 드라이버 역을 <laughs> 해보고 싶어요. 네. 굉장히 대사들이 시적이기도 하고 찍으면서 힐링이 될 것 같아요.
현실에서 가능하지 않은, 그렇지만 이제 뭐 제가 늘 꿈꾸는 그런 건데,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불행해하니까 정말 좀 그런 반작용의 생각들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완전 초긍정 캐릭터인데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냥 아무런 불행한 일이 없는 <laughs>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고 싶어요. 그런 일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지금 70억의 인구가 살고 있고 또 그 이전 세대에 막 수십억의 사람, 여태까지 살다 간 사람 중에 그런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없을까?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자연스럽게 아무런 불행을 맛보지 않고 그 사람을 만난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다 행복이 전염되는 그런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이 질문을 받고 떠올랐어요.
저는 질로 폰테코르보 감독의 알제리 전투라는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데요. 맨 마지막 장면이 되게 좋아요. 진짜 소름 끼치게 좋다는 표현 말고는 안 되는 그런 장면인데, 저도 언젠가 전쟁을 다룬 영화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, 그 이유는 한국사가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부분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전쟁의 어떤 스펙타클, 전투를 그린 영화가 아니라 그야말로 그 스펙타클 전투가 끝난 후에 일상에서 벌어지는 전쟁, 그리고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전쟁을 좀 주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. 네.